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티비 이번 시간에는 VOA Learning English, Saturday, June first, twenty nineteen. 오늘 두 번째 VOA 기사입니다. Who should climb Everest? 누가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야 하느냐? A Nepalese official says that it's time to examine the rules on who is permitted to climb Mount Everest, the world's tallest mountain. 한 네팔의 관리가 말했다. That it is time. 이제 때가 되었다. To examine. 검토할 때가 the rules. 규칙을 on who is permitted. 누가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도록 허락을 받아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대한 그런 규칙. 이 규칙을 이제 한번 검토할 때가 되었다. Mount Everest 동격 the world's tallest mountain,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라기아 라지 수누와 told the New York Times this week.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은 뭐 네팔 사람인데 제가 정확한 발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대충 했습니다. 그냥. 뉴욕 타임스에 이번 주에 이렇게 말했다. It's time to review all the old laws. 이제 때가 되었다. It's time to review. 아까 나오는 examine 마찬가지입니다. 이 검토할 때가 되었다. 모든 지금까지의 오래된 법들을, 등산에 관한 오래된 법들을 검토할 때가 되었다. The parliament member's comment comes after death of at least eleven climbers this year. 이 의회 의원, 이 국회의원의 발언은 comes after, 뭐만 이후에 나온 것이다. The death of at least eleven climbers, 최소 십일 명의 등반객이 올해 죽은 후에 나온 것이다. 다음 페이지. Climbing Everest has been a dream for many people ever since Edmund Hillary and his guide Tenzing Norgay reached the top of the mountain in nineteen fifty-three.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것은 has been a dream, 꿈이었다. 많은 사람들의 꿈이었다. 꿈이 되었다. Ever since, 뭐한 이래로 지금까지, ever는 지금까지, ever 자체가 이 since도 지금까지라는 말이 있지만은 ever도 그런 말이 있어서 한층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에드먼 힐러리와 그의 가이드였던, 그의 안내인이었던 텐징 노르게이, 이 사람은 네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두 사람이 올라갔습니다. 어, 이 산의 꼭대기 정상에 도달했죠. 천구백오십삼 년에 최초로 정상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의 꿈입니다. Nepal is one of the world's poorest countries. 네팔은 세계에서 가장 어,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니포, 발음은 니폴입니다. 니폴. The climbing industry brings in three hundred million dollars each year. 이 등반 산업은 bring in, 가져온다, 벌어들인다. 어, 이 삼억 달러입니다. 백만, 천만, 일억, 삼억 달러. 매년 삼억 달러. 그러니까 한 뭐 삼천, 한 이백억, 삼천육백억 정도네요. 삼천육백억 정도를 어, 네팔로서는 엄청난 수입입니다. 이거 없으면 네팔은 정말 나라가 유지하기가 힘들 정도겠습니다. Officials do not limit the number of permits the country issues to climbers. 관리들은 제한하지 않는다. 이 허가 어, 증, 그러니까 이제 등반객에게 주는 허가증입니다. 올라가도 좋다. 그런 허가증, 허가서. 자, 이 허가증의 수를 제한하지 않는다. The country, 네팔이 등반객들에게 발행하는, 내주는 그런 허가증의 개수에 제한을 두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얼마든지 내줄 수 있다는 말. 자, this year the government of Nepal issued Everest permits to three hundred eighty-one people, the highest number ever. 올해에 어, 네팔 정부는 어, 에베레스트 허가증을 삼백팔십일 명에게 발행했습니다. 내주었습니다. The highest number ever. 지금까지 가장 많은 수치, 수치입니다. 어, 이렇게 에, 뭐 한, 지금 오월 달이죠. 오월 말인데 오월 말까지 이렇게 삼백팔십일 명을 내준 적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내줬죠. 내준 이유가 있죠. Anyone can get a permit for an eleven thousand dollar fee. 여기 발음이 permit입니다. permit 하면 허가하다 이런 말. 명사가 되면 permit 앞으로 옵니다. 이 스트레스가. 허가증을 받을 수가 있다. 누구라도 어, 만 천 달러, 그러니까 뭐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되겠네요. 천삼백만 원 정도만 내면은 거의 아무나 허가증을 내줍니다. 올라가 좋아. 너 올라가도 좋아. 올라가도 좋아. A picture taken on May twenty-second shows a long line of climbers wearing colorful winter clothes as they make their way up the mountain. 사진, 오월 이십이일에 찍은 사진이 보여주고 있다. A long line of climbers. 등반객들이 쭉 길게 줄을 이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wearing, 어떤 등반객 wearing colorful winter clothes. 아주 형형색색의 겨울 옷을 입고서 올라가는 긴 줄을 보여주고 있죠. 그들이 뭐 할 때? They make their way up the mountain. Make their way up the mountain 하면은 그 산을 올라가답니다. 그 산을 올라가는 과정에 있는 이 긴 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요것은 좀 이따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The climbers are standing on a snow-covered ridge with a two thousand meter drop on either side. They are hanging on, 아, 여기까지 하죠. 자, 이 등반객들은 standing 서 있다. on a snow-covered 눈 덮인 ridge 하면 산 등성입니다. 이렇게 등성이. 어, 이천 미터 drop 하면 툭 떨어지는 겁니다. 양쪽에 그러니까 뭐 좌측이든 우측이든 그냥 깎아지른 벼랑인데 그 벼랑이 길이가 깊이가 이천 미터입니다. 한번 떨어지면 이천 미터 골로 갑니다. 이제 한참 떨어집니다. 자, 양쪽으로 이천 미터의 그런 절벽이 나 있는 그런 에, 눈 덮인 등성이 이쪽에 에, 서 있습니다. They are hanging on to a single line of rope. 그들은 딱 한 줄의 로프에 매달려 있습니다. 자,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언뜻 보면 뭐가 뭔지 모르겠죠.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뭐 알록달록한 게 보이죠. 여기 사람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백 명은 되겠습니다. 백 명. 와, 정말 많이 올라갔네요. 단체 손님 받았네요. 그냥. 때도 멀었습니다. 네팔 정부. 이렇게만 뭐 몇 팀만 보내도 뭐 대박이네요. 그냥. 예, 원래 총 삼백, 지금까지 삼백팔십일 명이 올라갔는데 이때 오월 이십이일 그야말로 한꺼번에 그냥 <laughs> 왕창 내준 것 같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대박인데, 예, 이래가지고 어, 많이 죽었습니다. 이제 예, 아주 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예, 너무 이렇게 해도 곤란합니다. 자, there are more people on Everest than there should be. 에베레스트 산에 뭐 뭐 산 위에 할 때는 on을 많이 씁니다. in도 쓸 수 있는데 차이가 뭘까요? in 하면은 산 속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안 보입니다. 사람이 안 보여요. 산에 수풀이 많으면은 사람이 안 보이죠. 그럴 때는 보통 이제 in 들어가 있. 근데 on을 쓰는 이제 on을 쓸 때는 어떤 경우에 쓰느냐 하면은 물론 꼭 그런 법칙이 통하지는 않지만은 이 에베레스트 산은 그냥 눈 덮여 있고 사람이 올라가면 다 보이죠. 그냥 표면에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속에 있다는 것보다는 그냥 표면에 붙어 있다. 그래서 on을 많이 씁니다. 에베레스트 산은. 에베레스트 산 나무가 뭐 저는 에베레스트 산에 나무가 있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눈밖에 안 보입니다. 자, 에베레스트 산에 더 많은 사람이 있다. Than there should be. 마땅히 있어야 할 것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너무 많은 사람이 올라갔다는 것이죠. 한꺼번에 올라가야 할 그런 어느 정도는 그래도 규정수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예, 올려보냈다는 말입니다. Said Kul Bahadur Gurung, the General Secretary of the Nepal Mountaineering Association. 뭐 이거는 이제 Mountaineering Association이 산악 산악 협회죠. 등반 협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네팔 산악 협회 사무총장입니다. Secretary General Secretary 사무총장이죠. Secretary General 혹은 General Secretary 다 사무총장입니다. 유엔 Secretary General 하죠. 이게 general이 사실은 형용사인데 왜 뒤에 갔겠습니까? 이건 이제 불어의 영향입니다. 불어는 형용사가 뒤에 따라 붙습니다. 이게 Secretary General, General Secretary. 뭐 또 미국의 법무장관을 Attorney General 하죠. 그것도 사실은 어, 수식어가 뒤로 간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 이 사무총장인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죠. 에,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규정 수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보다 용량을 초과해서 올려보냈다는 말. He added, 그는 덧붙였다. We lack the rules to say how many people can actually go up and when. 우리는 이런 규칙이 부족하다. 자, 여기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규칙이죠. 정해주는 규칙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실제로 올라갈 수 있고 또 언제 올라가야 할지 이것을 정해주는, 말해주는 그런 규칙이 에, 부족하다는 말입니다. 상세한 규정이 없다는 말. At one time, 한 번에, 한 번은, 애적에 한 번은 only experienced mountaineers try to climb Everest. 단지 경험이 많은 그런 등산가들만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But the cost of such an effort has decreased. 그러나 그러한 노력의 비용이, 그러한 노력이라는 것은 이제 산을 올라가는 비용이죠. 요새는 뭐 워낙 이제 이런 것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요. 어, 비용 절약이 많이 돼서 이제는 올라가는 비용 자체가 옛날보다 많이 싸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개나 소나 개나 소나는 아니고 하여튼 웬만한 사람은 다 온다는 것이죠. 뭐 돈도 많이 안 들고 하니까 그냥 뭐 놀이 삼아 오기도 하고, 이게 옛날 같으면 뭐 목숨 걸고 오는데 요새는 막 <laughs> 놀이 삼아 와서 단체 관광하듯이 왕창 동물원 무슨 구경하듯이 와서 올라가고 뭐 죽고 이렇게 한다는 말이죠. 자, 그러한 노력의 그런 그 대가가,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줄었다. This has led more and more inexperienced climbers to try to reach the top of Everest. 이것이 어떤 결과를, 이 led는 어떤 결과를 가져오다, 어떤 결과로 이르다 이런 말입니다. lead, lead, led, led입니다. More and more inexperienced climbers. 점점 더 많은 경험이 없는 그런 등반객들이 뭐 하도록 했습니까? To try to reach the top of Everest. 에베레스트 정상에 에, 도전하도록, 그러니까 try to reach, 정상까지 올라가도록, 올라가려고 도전하도록끔 했다는 말이죠. 비용도 얼마 안 드니까 뭐 가지고 뭐 다른 데 놀러 가듯이 슬쩍 놀러 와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냥 가지까 뭐, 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제 처음에는 죽을 마음이 전혀 없었겠죠. Nepal only requires that climbers have a note from a medical doctor saying they are physically fit. 자, 네팔은 단지 요구합니다. 요구하는 것이 이것뿐입니다. That 이하. 자, 여기 requires라는 동사, 이 요구, 주장, 뭐 이런 그 어, 이런 이런 형태의 그런 그런 의미의 동사가 나오면요. 여기 여기 have는 물론 climbers가 복수이니까 have도 나왔지만 여기 단수가 나오더라도 이건 have입니다. 동사 원형이 소위 준명령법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문법적으로 가정법 현재라고도 하는데 자, 하여튼 일종의 명령법이죠. 여기 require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that 이하의 require 영향을 받아서 명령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등반객들은 뭐뭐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앞에 should가 생략됐다고 볼 수도 있고 요새 should는 잘 안 씁니다. 그냥 have 이렇게 원형을 씁니다. 여기서는 have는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 명령법이죠. 자, 네팔 당국은 이것만 요구한다. 뭐만? 등반객들 have a note from medical doctor, 의사로부터 그냥 그 쪽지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Saying, 어떤 쪽지입니까? They are physically fit. 이들이 신체적으로 건강하다 라는 쪽지만 있으면 그냥 통과. 아, 통과. 무조건 통과. 어, 돈 받고 물론 통과. Climbers do not have to prove they have the strength or ability to perform at extreme heights. 근데 이제 등반객들은요, 이거를 입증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충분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힘이나 능력을 가지고 있다. 뭡니까? 이 극도의 그런 높이, 엄청난 고도죠. 팔천 미터 이상 이런 엄청난 높이에서 예, 그들이 이제 예, perform 이렇게 뭐 충분히 자유자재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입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냥 뭐 이렇게 보통의 그런 건강 증명서만 있으면은 그냥 올려보낸다는 말. 다음 페이지. The number of climbers who have died this season is the highest since twenty fifteen. 등반객의 수가, 자, 여기 the number of climbers 하면 이것은 주어가 어떻게 됩니까? The number가 주어가 되죠. 단수죠. 그래서 is가 나옵니다. 이 동사가 is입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삽입 그 된 그런 수식어죠. 관계사절입니다. 이번 시즌에 죽은, 돌아가신 그런 등반객의 수가 is the highest, 가장 높다. Since twenty fifteen, 이천십오 년 이래로 가장 많이 죽었다는 말, 한 시즌에. The most of those who have who died are believed to have suffered from altitude sickness. 대부분 죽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believed to have suffered from 여기에 그 이제 그 고통을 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Altitude sickness는 이 고산병입니다. 일단 산소가 부족하죠. 고산병으로 고통을 당했을 것으로 믿어지고 있다. 그, 그렇게 보인다. The condition is caused by low amounts of oxygen in extremely high places. 이러한 이 컨디션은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고산병을 말합니다. 앞에는 고산병. 이러한 증상은 유발된다, 초래된다. Low amounts of oxygen. 산소량이 작죠. 산소량이 적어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In extreme high places. 극도로 높은 곳에서는 산소량이 적기 때문에 it can lead to severe headaches, stomach sickness, shortness of breath, and mental confusion. 심각한 두통과 또 stomach sickness, 복통과 또 shortness of breath, 숨가쁨, 숨이 차는 걸 말합니다. shortness는 짧게 짧게 숨을 쉰다는 말, 결국은 And mental confusion, 정신적인 혼란 이런 것이 온다는 말이죠. 고산지대에 올라가서 산소가 부족하면 이런 사태가 발생한다는 말. Because of the altitude, <clears throat> 이런 고도 때문에 climbers have just hours to reach the top before they are at risk of having their lungs filled with liquid. 등반객들은 등, 등, 어, 이, have just hours, 수시간밖에 없다. 어, to reach the top. 꼭대기에 올라가는데 수시간밖에 없다는 말은 수시간 만에 꼭대기 갔다 후딱 내려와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꼭대기에 뭐 가서 슬슬 놀다가 뭐 담배도 한 대 피우고 뭐 사진 찍고 난리 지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다는 말입니다. 가서 사진은 그냥 바로 찍고 바로 내려. 거기 오래 있으면 골로 갑니다. 이제 그냥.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무사히 내려오는 게 문제죠. 자, 그래서 이 꼭대기에 도달하는데 수시간밖에 없다는 말, 도달한다는 말 결국 내려오는 것까지 지금 고려를 한 것입니다. 올라가고 못 내려오면 그건 올라간 게 아니죠. 자, before they are at risk of having their lungs filled with liquid. 자, 그들이 이런 위험에 처하기 전에 having 이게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fill 원형 부정사 나왔습니다. 그, <clears throat> 직역을 하면 그들의 폐가 물로 가득 차게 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산소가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폐에 물이 차기 시작합니다. 이게요. 자, 뭐 저는 모릅니다. 하여튼 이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이런 위험을 그들이 위험에 처하기 전에 후딱 올라가야 한다. 그러니까 수시간 내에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와야 한다는 말. The area between Camp four, eight thousand meters, and the top of Everest, eight thousand eight hundred fifty meters, is known as Death Zone. 이 지역입니다. Camp four. 자, Camp four가 Camp one, Camp two, Camp three, Camp four가 있습니다. 팔천 미터에 Camp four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캠프입니다. 여기에서 정상까지, 에베레스트 top, 그러니까 정상까지 팔천팔백오십 미터, 그러니까 한 팔백오십 미터죠. 팔백오십 미터 이 지역이 죽음의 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어, 사망 사건 여기서 다 발생합니다. When a climber dies in this zone, 그리고 이 등산객이, 등반객이 이 지역에서 죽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zone하고 area는 같은 말이죠. 여기 이렇게 area, zone 같은 말입니다. 이 지역에서 죽으면요, his or her body is left here. 그의 혹은 그녀의 몸은 거기에 그냥 내버려 둡니다. 비정하지 않느냐? 야, 뭐 너무 무정하지 않냐? 그 동료의 시체를 데리고 나오지 어떻게 혼자 오냐? 예, 그럴 수가 없어. 왜냐? It would be too dangerous for another climber to spend energy bringing the body down the mountain. 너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등산객이, 등반객이 시간을 보내는 것은 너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에너지를 보내는 것은 그 시체를, 예, 산 밑으로 끌고 데리고 오는데 너 그들의 에너지를, 예, 그, 어, 어, 쓰는 것은 너무, 그러니까 그럼 이 사람이 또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에 빠진 사람 그 구하러 들어갔다 죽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어, 그럼 차라리 안 가면 못하죠. 한 사람 죽, 죽을 걸 두 사람 죽어버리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죽고 그러면 그 사람을 그냥 거기 내버려두고 와야 되면 그 시체도 썩지도 않습니다. 거기는 저 춥기 때문에. 근데 이 괜히 그 사람 데려올라다 자기도 죽습니다. 이제. 그러면 시체 두, 두 시체 치워야 됩니다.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그 시체는 바로 거기 남겨두고 바로, 바로 내려와야 됩니다. 이 정도로 이 지역이 위험한 지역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Eric Murphy made his third climb on Everest this year. Eric Murphy는 어, 올해 에베레스트 산에 세 번째 올라갔습니다. 어, he told the Associated Press. 그는 에이피 통신에 말했다. Every minute counts there. 매 분이 거기에서는 여기 카운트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일 분 일 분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일 분 잘못 보내면 죽느냐 사느냐 그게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일 분 빨리 내려오면 살고 일 분 지연되면 죽습니다. 자, 그런, 그럴 수가 있다는, 그러니까 매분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뭐, 한, 아이고, 일, 이 분이야 뭐 어때? 이거 택도 없습니다. He said some tired climbers with no one to help them could take seventeen hours instead of twelve to reach the top. 그는 말했다. 일부 몇몇 그런 지친 등산객들은, 그 등반객들은 이 등산이라 할 수 없죠. 이건 등반이죠, 등반. 자, 아무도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지친 등산객들은 could take seventeen hours, 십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열일곱 시간 instead of twelve. 보통 이제 십이 시간이 걸리는데 십칠 시간이 걸립니다. 다섯 시간 더 걸려버리죠. 이러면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To reach the top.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팔천 미터에서 어, 팔천팔백오십 미터까지 보통 열두 시간 걸려야 이게 정상입니다. 안 그러면 예, 올라가는 수가 있죠. 십칠 시간 걸릴 수도 있죠. For, 그러니까 이 최대 십칠 시간이겠죠. 이제 아주 경험이 없는 사람. For inexperienced climbers, 자, 이 경험이 없는 등반객에게는 that is enough to have a profound effect. 심각한 결과입니다. 이것은 심각한 부작용이죠. 심각한 부작용을 가지기에 충분한 시간이다. 그 십칠 시간 하면요, 엄청난 부작용을 가지게 되고 그 부작용으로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Among those who have died at Everest this year is American Christopher Kulish. 자, 이 죽은 사람들 중에는 누가 있느냐? Among those who have died at Everest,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에서 this year 올해 어, 죽은 사람들 중에는 American Christopher Kulish. 여기 왜 at을 썼을까요? 아까는 on을 썼는데 on은 표면이죠. 표면. 접촉 부착이고 그건 올라갈 때 그런 모습이고 at을 쓴 것은 여기 에베레스트 산 전체를 말합니다. 에베레스트 산 전체에서 죽은 사람들 중에 이런 말입니다. 예. 어떤 소속 포함이죠. 이렇게 할 때는 어, 이렇게 어떤 지역이죠. 지역. at을 씁니다. 우리가 특정하기 어려운 그런 지역은 in 안 씁니다. at 씁니다. at. On 그거는 표면을 말하는 것이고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에베레스트 산에서 이런 말입니다. 에베레스트 산에서 죽은 사람들 중에 미국 사람 크리스토프 컬리시가 있는데 he was from the state of Colorado. 그는 콜로라도주 출신입니다. Curlish died on his way down. 컬리시는 내려오는 길에 죽었죠. Shortly after reaching the top. 꼭대기에 도착한 직후에 죽었습니다. 내려오다가 바로 죽었다는 말이죠. Just before he died. 그가 죽기 전에 Curlish made it into the so-called Seven Summit Club of mountaineers who have reached the highest peaks on every continent, his brother said. 컬리시는 made it into는 어디로 들어가다는 말, 그러니까 어디에 가입하다, 어디에 이름을 올리다는 말입니다. 소위 Seven Summit Club, 어, 칠 개 정상 클럽에 가입했다는 말입니다. 물론 죽어버려서 뭐 어, 죽긴 했지만 그래도 가입은 하고 죽었습니다. 일단 꼭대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어, Seven Summit of Mountaineers, 등반객들의 Seven Summit Club, 이 클럽에 가입을 했다. 예, 무슨 클럽이겠습니까? Who have reached the highest peaks on every continent. 모든 대륙에 있는 가장 높은 봉우리에 에, 이제 어, 정상에 올라간 그런 사람들을 예, seven 하면 이게 남극까지 합하면 칠 개 대륙 맞죠? 어, 오 대양 육 대주, 육, 육 대주에 그 호주까지 포함해서 육 대주에 남극까지 하면 남극이 제일 높은 산도 꽤 높습니다. 자, 그 산까지 하면은 일곱 개인데 그 일곱 개 정상을 몽땅 올라간 사람 클럽에 가입했다는 거예요. 예, 이 뭐 많지가 않겠죠. 그 대열에 예, 가입하고 죽었습니다. 바로 죽어버렸죠. His brother said, 그의 에, 저 형제가 말했다. 모한 크리시나 사프코타, Secretary of Nepal's Ministry of Tourism and Civil Aviation, 모한 크리시나 사프코타 씨는 어, 비서입니다. 비서 네팔 어, 이거는 이제 ministry는 부니까 이거죠 뭐. 예, 네팔 관광 민간 항공부, 뭐 이름이 다양한 나라마다 다양하니까. Civil Aviation 민간 항공입니다. 민항이죠. 어, 관광 및 민항부 그런 부가 있습니다. 부의 예, 그런 secretary 비서. 이게 이제 그 나라에서 secretary 이게 뭐 장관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장관이 secretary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secretary는 minister죠. 어, foreign minister 이렇게 하죠. 어, 세, 영국도 minister입니다. 영국은 뭐 가끔 secretary 쓰기도 합니다만 미국은 무조건 secretary입니다. Minister란 말 안 씁니다. Minister는 보통 이제 뭐 목사란 말도 있고 또 이 공사란 말도 있죠. 공사, 공사, 대사, 공사 이렇게 할 공사란 말도 있고 하여튼 여기서는 어, 뭐 그냥 장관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 관사가 없다는 것은 어, 어떤 여기에 독특한 직책, 하나뿐인 직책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부에 관광 뭡니까, 민간 항공부의 장관일 수도 있겠네요. 그냥 여러 비서 중에 하나라면 그냥 어, secretary입니다. Secretary. 그러니까 이것은 장관은 한 명뿐이니까 그냥 이렇게 관사를 안 붙이고 이렇게 쓰는 씁니다. 보통 어, 직책 이렇게. He blamed weather. 그는 날씨 탓이라고 했죠. Equipment 장비 탓 그리고 lack of oxygen 산소 부족 탓이라고 했습니다. For this year's death. 올해 이렇게 많이 죽은 것에 대해서. 다음 페이지.
However, he added, in the next season we'll work to have double rope in the area below the summit, so there is better management of the flow of climbers. 자, 그는 덧붙였다. 다음 시즌에는 우리가 이 double rope, 로프를 두 줄로 설치하겠다. 아까는 한 줄로 이렇게 single line of rope 했죠. 예, 앞으로는 두 줄로 설치해서 여러 사람이 가더라도 좀 빨리 올라갈 수 있게. 지금 한 줄이니까 뭐 아무리 해도 빨리 올라갈 수가 없죠. 앞에 사람 더디면 뒤에 사람 못 올라가고 이렇게 하니까 두 줄로 해보면 좀 낫겠죠. 그래도 약간. 자, double rope를 설치하려고 우리가 공사를 할 것이다. In the area below summit. 이 정상 바로 밑에, 그러니까 거기서는 빨리빨리 행동을 해야 되니까 너무 거기 지체해버리면 죽으니까. 어, 그래서 뭐 하게? So that이나 마찬가지 that이 빠져있죠. 그래서 better management of the flow of climbers. 관광 등산객들의 그런 흐름 관리, 좀 더 나은 흐름 관리를 위해서 어, Mirza Ali is a Pakistani mountaineer and tour operator who reached Everest Peak for the first time this month. 자, 미르자 알리는 파키스탄 사람인데 등반객이고 또한 tour operator, 여기 투어 그러니까 이 관광 관광업자죠. 관광 운영자입니다. 자기도 등산 등반객이면서 또 또한 이 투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사람인 이 사람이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의 그 정상에 도전했죠. 이 영어 발음 에베레스트인데 우리말 하기가 더 힘드네요. 에베레스트 산, 아, 힘듭니다. 에베레스트 영어 발음은 아주 쉬운데 에베레스트 영어 발음은 이 액센트가 있고 이 스트레스가 있거든. 그래서 발음하기 쉽습니다, 오히려. 근데 우리말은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우리말 엄격, 엄격히 말하면 아무데나 찍어도 관계없고 없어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하기가 저한테는 상당히 오히려 어렵습니다. 저는 이 또 원래 사투리 이 쓰다 보니까 예, 저는 사실 영어를 발음할 때 오, 훨씬 제가 편안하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우리말 하면 아, 좀 가끔보다 죽을 맛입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어, 자, 에베레스트 산, 예, 예. 산의 정상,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올라가죠. 이번 달에. 처음으로 도착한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 어, 이제 밑에 나오고, it was his fourth time trying. 이번에 네 번째 도전했죠. Trying. 도전해서 이번에 처음 성공을 했습니다. He said, 그는 말했다. Everybody wants to stand on top of the world. 모든 사람이 세계의 정상에, 그러니까 이 에베레스트 산 정상은 세계 정상이죠. 정상에 우뚝 서길 원한다는 말. But he said visitors who are unprepared for the extremes of Everest harm the mountaineering industry. 그러나 그는 말했다. 관광객, 이제 방문객들이 who have, who are unprepared. 준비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죠. 이런 극단적인 그런 날씨 등등 극단적인 상황, 여기에 에베레스트 산의 극단적인 이런 상황이 준비가 되지 못한 그런 방문객들은 harm, 해친다. The mountaineering industry. 이 등반, 이, 이 등반 산업을 오히려 해친다는 말이죠. 그 사람들이 와서 뭐 죽어버리면 등반 산업 전체 찬물을 끼얹고 맙니다. 누가 가겠습니까, 거기에? 보통 사람 못 갑니다. 이제 목숨 걸고 가야 되죠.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해친다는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예, 그런 사람들은 올라가면 올려 보내지도 말고 오지도 말아야 한다는 말인데 지금 그런 말입니다.
Ali added, 알리는 덧붙였다. The more people come, the more permits, more business. 더 많은 사람들이 오면 더 많은 허가증이 발급이 되고 더 많은 장사가 되겠죠. 돈은 많이 번다는 말입니다. But on the other side of it. 그러나 그 다른 측면에는, 이면에는 뭐가 있느냐. 어, 요거 이제 on the other side of it. 요게 이제 부사, 장소 부사구죠. 요렇게 장소 부사구가 문두에 나오면요, 보통 주어 동사 도치가 됩니다. 이게 좀 주어가 이거죠. 이것이고 동사, 동사 먼저 나왔죠. 많은 위험이 있다. 또 다른 측면에는 많은 위험이 있다. Because it is costing lives. 왜냐? 생명을 앗아가기 때문에. cost는 앗아가다는 말입니다. 대가로 치르다는 말. 생명을 앗아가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이렇게 죽어버리면 그 다음에 사람들 안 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에베레스트 찾는 사람이 아마 죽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타격이 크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 원래 보내지도 말고 이런 준비가 안 된 사람 오지도 말아야 한다는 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